지금으로부터 2000년 전 유대나라 베들레헴의 아주 깜깜한 하늘에 초롱초롱 예쁜 별들이 반짝거리고 있었어요. 그 별들은 눈이 부시도록 아름다웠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별나라에서 가장 훌륭한 별을 뽑게 되었어요.
얘들아, 얘들아, 날 좀 봐. 나의 빛을 보란 말이야. 이 세상에서 나보다 예쁜 색의 빛을 내는 별은 하나도 없을걸. 자고로 별은 말이야, 예쁜 빛을 내야 훌륭한 별이 되는 거야. 아마 이 세상에서 내가 가장 훌륭한 별로 뽑히게 될 거야.
야, 그 빛이 뭐가 예쁘니? 별이란 나처럼 커야 되는 거야. 나보다 큰 별이 있으면 나와봐. 없지? 난 세상에서 제일 큰 별이야. 그래서 다른 별들이 다 나를 부러워한다고. 아마도 내가 가장 훌륭한 별로 뽑히게 될걸?
에, 웃기지 마. 덩치만 크면 최고인 줄 아냐? 자고로 별은 말이야, 높은 곳에 떠 있어야 하는 거야. 나처럼 높이 뜰 수 있는 별이 최고지. 모든 세상이 내 발 아래 있잖아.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제가 가장 훌륭한 별이죠?
얘들아, 너희들은 틀렸어. 너희들 같이 까불까불한 별은 훌륭한 별이 될 수 없어. 훌륭한 별은 나처럼 의젓해야 되는 거야. 우리 엄만 날 보고 장군이 되라고 하셨어. 그래서 난 마음을 먹었지. 장군이 되기로. 어때? 나 장군 같지 않니? 충성!
안 돼, 안 돼. 훌륭한 별은 바로 나야. 나란 말이야. 너희들은 내가 누군지 모르겠니?
내가
네가 누군데?
나? 나를 몰라? 난 척척박사 독수리별이야. 뭐든지 물어봐. 난 모르는 게 없다고. 아니, 모르는 거 빼고 다 알아.
자, 그럼 내가 아주 어려운 문제를 내볼게. 5 더하기 5는 뭐지?
바보야, 그것도 모르니? 10이다, 10.
너 정말 똑똑하구나.
난 어렸을 적부터 똑똑하다고 칭찬만 받고 자라는 거야. 훌륭한 별은 나처럼 똑똑해야 한다고. 이젠 내가 똑똑하다는 걸 잘 알았겠지?
너네들 다 별로라니까? 야, 예쁜 게 최고야. 내가 최고라니까? 야, 예쁜 게 중요하니까 사람들이 다 예쁜 사람, 멋진 사람 좋아하는 거라고. 예뻐야 사람들 눈에 띄고 그러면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데 더 눈에 띄지 않겠어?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하나님은 중심을 보신다고 분명히 성경에 나와 있구만. 성경 안 읽어? 얘들아, 큰 게 최고야. 눈에 보이지도 않게 작으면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하시냐? 커야 잘 보이고 잘 보여야 하나님이 우리를 아시고 쓰시지.
얘들아, 높아야 눈에 띈다. 하나님은 하늘 위에 계시잖아. 너네 개미 알지? 개미 몸이 크든 작든 사람들이 볼 땐 다 비슷비슷한 거야. 결국 크기가 크든 작든 하늘에 가까이 있어야 눈에 띄겠지? 그러려면 키가 커서 하나님 가까이 있어야 쓰시지.
얘들아, 싸우지 마. 너희는 언제 철들래?
철없는 상태로 하나님의 일을 하다간 일을 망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봐, 얘들아. 나처럼 의젓해져서 하나님의 일을 맡기시기에 부족함이 없는 별의 모습을 가져보라고.
아니, 똑똑하면 돼. 똑똑해 어떻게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을까? 고민하고 공부하고 노력할 수 있다고. 똑똑한 게 최고지.
여러분, 여러분들은 어떤 별이 훌륭한 별이라고 생각하세요? 이렇게 별들은 서로가 자기가 훌륭한 별이라고 자랑하고 있는데 저 별 좀 보세요. 아무 말도 없이 앉아있네요.
정말 훌륭한 별들이야. 모두 <laughs> 훌륭해, 멋있어. 난 쟤네랑 너무 다른데. 나도 훌륭한 별이 되고 싶은데. 하나님, 저도 다른 별처럼 훌륭한 별이 되게 해주세요.
아기별님, 아기별님, 걱정하지 마세요. 아기별님도 훌륭한 별이 될 수 있어요.
어떡해요?
조금 있으면 유대 땅 베들레헴에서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실 거예요. 예수님은 모든 사람들의 친구가 되어주실 아주 귀한 분이랍니다. 그래서 저는 이 귀한 분의 탄생을 알리는 별을 찾고 있었어요. 아기별님께서 이 기쁜 소식을 모든 사람에게 알려주세요.
하지만 저는 작아서 사람들 눈에 보이지 않을 거예요.
아기별님이 가장 훌륭한 별이에요. 잊지 마세요.
예수님의 나심을 모든 사람에게 알려주세요. 그럼 안녕.
내가 가장 훌륭한 별이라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빨리 가서 사람들에게 알려야지.
천사가 사라진 뒤 아기별은 점점 빛이 밝아졌어요. 지금까지 보지 못했던 아주 크고 예쁜 별이 되었어요. 들에 있던 목자들과 동방에서 별을 연구하던 박사들이 이 별을 보게 되었어요. 하지만 그 별이 아기별이란 것은 알지 못했어요.
여러분, 작은 마을에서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실 거예요. 저를 따라오세요. 저를 따라오면 예수님을 만날 수 있어요. 저기 보세요. 예수님을 말구유에서 잠을 자고 있네요. 예쁘죠? 우리 모두 축하해요.
저기 저 별이 우리를 인도하다가 저 아기 누운 곳에 머물러 섰네.
우리가 고대하던 왕을 찾았네. 저 천사도 하늘에서 노래 부르네.
높이 계신 주께 영광을 높이 계신 주님께.
차렷! 인사!